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이백십팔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일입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세계 잼버리가 새만금에서는 끝이 났지만은 지금 잼버리 대원들은 서울로 이동을 해서 태풍이 지난 후 아마 상암 경기장에서 케이팝, 세계적인 케이팝 공연을 관람할 또 예정이고, 또 많은 대원들이 서울 관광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인도네시아, 뭐 또 다른 스웨덴, 다른 나라들 잼버리 대원들이 너무나 즐거웠고 행복했다. 철수를 며칠 남겨두고 철수하는 게 안타깝다. 아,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잼버리 보이스카웃을 왜 하고 걸스카웃을 왜 하는지 압니까? 저도 보이스카웃을 해봤습니다. 어릴 때. 바로 이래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걷기 훈련, 또 잼버리 대회의 보이스카웃, 걸스카웃 대원들의 생활 속에 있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면서 자연과의 어떤 위험 속에서도 사회적 재난 속에서도 살아가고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걸 터득하는 것이고, 또 잼버리 대원들과의 또 우애 속에서 동료애도 느끼고 인류애도 느끼고 그 복합적인 게 많습니다. 그런데 초기에 여러 가지 미비점 사항으로 그게 파행이었다 해가지고 정치가 늘 공방을 했어요. 한국의 잼버리의 실패는 잼버리 대회의 실패가 아니었고 대한민국 여야 정치인들의 실패였고 대한민국의 그 무능 만능주의 영혼이 없는 공무원들의 실패였지, 비록 환경은 열악했지만은 전 세계에서 참여했던 사만여 명의 잼버리 대원들은 승리한 대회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들의 인생에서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일일에서 십이일까지 한국에서 그 잼버리 대회에 참여했다는 것, 그거는 그들의 인생에서 영원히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래서 잼버리 대회 결산을 하면서 우리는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일본이 잼버리 대회 하면서 한 삼백 몇십억을 썼다 그래요. 근데 우리는 천백칠십억, 일본에 무려 한 세 배나 썼어요. 그 돈 어디 갔습니까? 일본은 잼버리 대회 삼백 몇십억 쓰면서 잼버리 대회를 잘했습니다. 우리는 천백칠십억을 쓰면서 잼버리 대회 그 돈 어떤 놈이 다 해먹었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잼버리 대회 끝이 나면은 일단 돈의 행방부터 찾아야 돼요. 국민의 피 같은 세금을 천백칠십억, 그 돈을 그냥 헤쳐먹은 놈들, 그리고 해외 출장 간다고 다 가갖고 관광하고 하는 이런 공무원들, 제가 늘 말하지만은 이런 놈들은 그냥 파직 파면을 시켜야 된다니까요. 그래야 다음 놈이 안 할 거 아닙니까? 지금 공무원이 대한민국 너무 많습니다. 그런 공무원들 파면시키고 여야 국회의원들도 잼버리 갔다 온 놈들도 뭘 했습니까? 이런 놈들도 국회 배지 다 떼게 만들어야 됩니다. 왜? 국가를 배신하고 국민을 배신한 놈들은 더 이상 기회를 주면 안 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의 향후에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 같은 것도 공무원들이 빈틈없이 잘하지. 또 이번에 책임 안 지어놓으면 또 이공삼공도 개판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보다시피 국가 공무원들마저도 이 국제적인 행사고 국가적 행사인데도 불구하고 이 행사를 정치적으로 이용해서 전라북도 잼버리 연맹은 아니 뭐 성추행이 일어난 것도 아니고 그 태국의 남자 잼버리 대원이 뭘 실수를 했던 뭘 했던 가갖고 아무도 없는 샤워장에서 샤워를 했다 이게. 그게 어떻게 성추행입니까? 그런 진상을 규명해서 해야 되는데 전라북도 잼버리는 그냥 탈퇴 나가버렸어. 아니 이게 미친 인간들 아닙니까? 우리나라에 왔는 그 사람들도 안 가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이런 모든 걸 찾아서 여기에 정치가 깊숙이 들어와서 이걸 이간질하고 분열시키고 끝내 이 국제적 행사를 파행, 윤석열 정부이기 때문에 파행을 시키자, 그래서 망신을 주자, 이런 의도로 움직인 이런 인간들 천벌을 받아야 됩니다. 마치 이렇게 시끄럽고 할 때 태풍이 북상을 합니다. 북상을 해서 한반도로 관통을 안 돼. 관통을. 아, 관통이 아니고 관통을 안 돼. 이것도 하늘의 뜻이고 참 잘됐다. 저 전라북도 말도 많고 탈도 많고 저 전라도, 하여튼 이 우리 전라도가 문제가 심각해요. 국가관이 없고 인류애도 없어. 그냥 당파적이고. 그러던 찰나에 전주에서 제 비티에스 케이팝 공연을 하려고 하다가 그냥 서울로 옮겨 잘했습니다. 서울로 잘 옮겼습니다. 지역의 정치색을 갖고 계속 모든 걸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하는 인간들은 더 이상 기회를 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서울로 와서 상암동에서 그 몇만 명이 들어가서 케이팝을 즐기면서 한국의 문화를 즐기고 한국에 왔던 그 추억을 케이팝의 공연 속에 담아가는 거, 그건 아주 아주 결정을 잘했고, 또 태풍이 오고 있음에 태풍도 이게 하늘의 뜻이라 잼버리 철수하게끔 한 것도 하늘이 한국을 돕고 있고 하늘이 윤석열 정부를 돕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 이 잼버리 대회를 파행을 이끈 제일 큰 주범이 누구냐? 언론입니다. 엠비엔, 와이티엔, 연합, 할 것 없이 전체 언론들이 불난 집에 막 어, 기름 붓는 식으로 계속 했다. 진짜 이게 대한민국 국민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는 대통령부터 시작해서 이데올로기, 이념이 뭔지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제도 말했지만 이 이념, 잘못된 이념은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지독하고 더 악랄합니다. 평생을 저는 이념 진영에서 이념 공부를 했기 때문에 이념은 잔인하고 무섭습니다. 잘못된 이념은 수천, 수백, 수억 명의 사람을 죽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정부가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국민을 보호하겠다는 생각이 있다면은 이념, 이데올로기의 소중함, 자유의 가치, 소중함, 자유는 어떻게 지켜야 되는가? 이렇게 지켜서는 안 됩니다. 자유라는 이 고귀한 것을 공격하고 흠집내는 인간들은 가차없이 처벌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자유를 공격하는 자들에게 그걸 보호하기 위해서 지켰던 많은 사람들에게는 훈장을 주고 상을 줘야지, 나중에 민사 형사 책임 묻는 일, 빨리 법을 바꿔야 됩니다. 그래야 어려운 시민들이 나타나서 자유를 공격하는 놈들을 방어를 하고 그 놈들 정당방위 차원에서 제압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반드시 그렇게 해서 대한민국의 의인들이 많이 나타나기를, 그래서 대한민국에 더 이상 악인들이 준동하지 않기를, 국회 제 인간 쓰레기들이 청소하는 것도 정당방위가 될 수 있게끔 해야 됩니다. 하여튼 서울에 와 있는 지금 영국 대원들도 매일 서울 관광하면서 밤에 서울 투어 하고 있고, 지금 또 서울은 정 고궁이라든가 이런 데 전체 무료 관람해서 막 열심히 관람하고 있고, 막 하여튼 막 이리저리 잼버리는 성공했다. 잼버리를 망친 놈은 정치인들, 언론인들, 그리고 영혼이 없는 공무원들, 이놈들이 망쳤다. 그리고 천백칠십억 중에 거의 다 나간 게 인건비, 인건비. 조직을 방대하게 만들어서 국민의 세금 갖고 인건비 따먹은 이것도 다 밝혀내야 됩니다. 한국은 뭐 한다 그러면은 전부 다 조직 방대하게 만들어서 공무원 늘리고 그래서 인건비 지급해 놓고 해서 돈 빼먹는 거, 이거 진짜 막아내야 됩니다. 대한민국 인구정책이 왜 실패한지 아십니까? 돈은 수십조를 놓고 왜 실패한지 아십니까? 인구정책, 출산정책 장려한다고 돈 딱 갖고 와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 공무원 조직 방대하게 키워, 월급 주고, 아니 그 산모하고 애기 놓는 엄마 아빠 애기한테 돈을 줘야지 그거 왜 공무원들 월급 줍니까? 그거 주면서 다 하니까 돈 세고 실질적으로는 신혼부부와 그 애기들한테는 뭐 별로 돌아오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실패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재탕 삼탕 맨날 반복을 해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공무원 숫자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여가부 저 없애야 돼. 여성가족부가 뭘 했습니까? 이번에도 여가부가 그것도 보이스카우트 세계 잼버리 대회 여가부도 공동위원장인데 윤석열 정부의 여가부 장관도 보면 맹해. 여성가족부란 자체가 제대로 된 일을 안 하고 맨날 남녀 갈등만 일으키고, 지금 무슨 놈의 남녀 평등입니까? 남자가 지금 맥을 못 추는데. 그래서 여가부는 빨리 결단 내려 없애야 됩니다. 그래서 차라리 인구 위기 극복하는 뭐 출산 장려청을 만들든 해갖고 어떻게 출산을 장려할 수 있는가 그것만 고민할 수 있는 청, 조그마한 청을 한 개 만들어서 그것만 집중할 수 있게끔. 지금 대한민국 최대의 위기는 인구 절벽 위기입니다. 이 위기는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뭔가 기구가 있어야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여성가족부는 필요가 없어요. 이름도 무슨 놈의 여성가족부입니까? 출산 장려청이든 뭐 그런 어떤, 지금 이걸 이천오십 년, 이천칠십 년 되면 대한민국이 없어진다 그러지 않습니까? 인구가 애가 안 나왔고 지금 군대도 지금 오십만, 이제 좀 있으면 사십만으로 내려갑니다. 군대를 지금 갈 사람이 없으면 누가 가야 됩니까? 이제 여성들이 가야 돼. 그래서 어느 나라든 나라를 지킬 군사가 없으면 그 나라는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성가족부 해체, 그리고 여성가족부의 한 삼분의 일 정도 축소 다 시키고 공무원들 다 퇴출시켜야 돼. 그리고 정예 멤버를 갖고 인구 절벽을 해소하기 위한 출산 장려청 뭐 그런 걸 만들기를 권고합니다. 그래야 이 위기도 극복하고 나라도 구할 수 있다. 아, 이런 말씀 드립니다. 어제는 보니까 이제, 이제 아스팔트의 전사 안정근 어제 보석 결정이 돼서 이제 이제 모든 불안으로부터 해방이 됐는데, 어제 그 보석 조건에는 여러 가지 조건이 안 달려 있고 거의 다 해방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안정근 스스로 앞으로 집회도 열심히 하고 자유를 위한 투쟁을 열심히 하겠다. 그리고 어제 전화가 왔어요. 그래 열심히 하라 그랬습니다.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진짜 우리 주변에 보면은 어제도 뭐, 뭐 방송을 하면서 배신하지 말라, 신의를 저버리지 말라. 인간이 인생을 살면서 제일 나쁜 게 뭐냐? 배신한 행위입니다. 또 믿음, 시, 신의를 저버리는 일입니다. 그런 걸 저버리지 말고 쭉 계속 가다 보면 어느 날, 어느 시점은 괴로움이 있을지라도 그걸 참고 견디고 가다 보면은 그 열매는 엄청나게 더 큰 열매가 열립니다. 그런데 일순간에 자기의 욕심과 뭔가를 위해서 배신을 하고 뭔가 달리면 끝은 어떻게 되냐면 죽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신의를 지키고 은혜에 대한 보답은 안 하더라도 은혜에 대해서 항상 마음속에 감사한 마음을 갖고 인생을 살아야 된다. 그러면 그 끝은 항상 선한 열매가 맺힌다. 아, 이런 말씀 드립니다.
오늘부터 태풍의 영향권으로 뭐 동해안은 벌써 뭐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습니다. 이번 저 태풍으로 오키나와 같은 경우는 완전 초토화됐다 하고 있는데, 하여튼 우리나라를 중심을 관통해서 간다고 하니까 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초소도 작년에 저 태풍 온다고 저보고 이 경찰들이 초소를 한쪽에 치웠다가 나가대. 야, 초소 치운다는 게 말이 돼? 날아가더라도 내가 있을 때 가만히 있어. 작년에도 안 날아갔습니다. 금년에도 잘 지키고 태풍이 초소를 피해서 잘 가기를 바랍니다. 어젯밤에 파워 아군 스파이 밤을 지켰습니다. 두 분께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미경님을 비롯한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아침 일찍 우리 곽은경티비 와서 또 아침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송아재 또 근무를 시작했습니다. 자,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고맙습니다.
Thank you.
네, 시장님.